반갑습니다. 리뷰인템입니다. 오늘은 인기 좋은 게이밍 마우스를 알려드릴게요. 프로를 위한 디자인, 승리를 위한 설계, 최고의 e스포츠 프로선들과 지속적으로 협력한 결과물인 프로 X 슈퍼라이트는 프로급 기술을 최적화하고 품질과 완성도를 유지한 가장 가벼운 프로 무선 마우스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최고의 자리에 올라보세요. 63g 미만 울트라 초경량, 가장 가벼운 프로 마우스를 탄생시키기 위해 정교하게 설계한 프로 X SUPERLIGHT 표준 프로 무선 마우스보다 25% 더 가벼운 63g 미만의 무게를 자랑합니다. 라이트 스피드로 오직 승리에만 집중하세요. 혁신적인 프로급 무선 기술로 뛰어난 반응성과 안정된 연결 기능을 갖추었습니다. 차세대 HERO 25K 센서. 로지텍 지만의 특별한 HERO 25K 센서는 자신있게 토너먼트에 임할 수 있도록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최고의 정확성, 속도, 일관성을 제공합니다. 당신에게 맞는 컬러로 플레이하세요. 프로 X 슈퍼라이트는 블랙, 화이트, 핑크 세 가지 색상으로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넓은 면적의 Zero ADDITIVE PTE 피트가 게임 플레이 시 매끄럽고 부드러운 움직임을 제공합니다. 로지텍 G 허브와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는 커스텀 버튼, DPI 등으로 필요에 맞게 마우스를 설정해보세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